참된 민주주의 정신을 보여준 것입니다. 이제 정말로 좀 좋은 시대가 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보다 더한 것들이 나타났거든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아니 이럴 수가 있냐. 그리고 이제 왜 그렇게 때리냐 하면은 뭔 어머니고 노인이고 간에 너는 뭐냐고 또 쳐버렸어요. 그러니까 우리 광주는 5.18 사적지가 27, 한 30군데가 있어요. 그것은 뭐냐 하면 그 사적지는 당신 친구가 지금 좀 쓰러져갖고 죽잖아요. 그러면 왜 이렇게 내 친구를 때려요? 이렇게만 해도 이 새끼하고 너도 더 죽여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럴 수는 없다 하고 모여서 거기서 이제 그 군인들하고 내 나라 군대냐 이것들이 공산주의보다 더한다. 그리고 또 이쪽에서 또 군대들이 또 청년들 그렇게 해가지고 막 또 곤봉으로 때려 골이 깨져갖고 죽으면 이것이 뭔 일이냐 하고 이제 또 거기서 시민들이 항의를 한 거예요. 시민들이 항의를 해. 그러면 또 그 항의하는 시민들을 그 자리에서 그렇게 만행을 하니까 그 저기 보통 시민들 같으면 아이고 나 무섭고 그냥 문 잠그고 들어가야 쓰겠다 그럴 것인데, 첫째로 우리 시민들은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내 자식과 다름이 없고 내 남편과 다름이 없는데 아니 이렇게도 느닷없이 지나가고 술 배달 간 사람도 등거리다 칼을 내 꽂아버리니 이것이 무슨 세상이냐. 그래가지고 그 골목에서 그 길가에서 계속해서 그런 만행이 일어나니까 시민들이 거기서 옹기종기 모여갖고 왜 그러냐, 왜 찌르냐, 왜 쏘냐. 그것이 이제 5.18 우리 광주 시민의 그 항쟁의 시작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더 저기 한 것은 그 애들을 이렇게 보호하려고 이를테면 택시 기사들이 그때 많이 저기는 당연히 얘들을 병원으로 실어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런 인간적인 최소한도의 그 어떤 그 인간적인 그 인정이랄까 행위에 대해서까지도 말살시키는 그런 잔인함이 우리 시민들로서는 용납할 수 없었던 거예요. 생각해 보세요. 어떻게 그 저기 최초의 희생자는 귀가 어두운 경철이었어요. 김경철이. 경철이가 이제 자기 애기 돌잔치를 하고 막 나와 있는데 시내가 갑자기 군인하고 청년 학생들하고 쫓고 쫓기는 것이 나오니까 아, 이것이 왜 이러지? 그러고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느닷없이 그 저기 곤봉으로 쳐가지고 두개골을 크게 긁어가지고 병원으로 이송을 해갖고 죽은 사람이에요. 그 한 가지만 봐도 얼마나 이게 인간으로서 할 일이에요. 내 동족으로서 할 일이에요. 그래서 그 경찰이가 최초로 그 말도 못하니까 머뭇머뭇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두개골을 저기 해버렸다니까. 그런 것을 봐도 너무너무 이거는 정말 다시 말하고 싶지 않는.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우리 시민들이 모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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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이 광장을 메운 거죠. 어떻게 그렇게 죽어, 내 문 밖에서 그렇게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 있고, 그것도 내가 세금 내고 내 나라 권력을 쥐고 있는 군대와 정부가 그렇다고 하니까는 도저히 시민들이 뭐 여기가 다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고 항쟁을 한 거죠. 그런데 그놈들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의 시민들이 너무나 과격해서 진압을 하는 과정에서 일으켰다. 이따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시민들이 물리치니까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전두환이가 비행장에 와서 광주 시민이 끊임없이 이렇게 항의를 하니까 다 쏴라 그랬다는 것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국토청 여기서 막 그냥 왜 찔렀냐, 왜 쏘았냐, 응? 트럭에 싣고 어디를 가냐 막 그러면서 이제 민주주의 만세, 김대중이를 석방하라 소리도 나왔겠죠. 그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렇게 시민들이 흩어지지 않고 계속 나가니까 그냥 여기에 주둔하고 있던 그 군인들이 야 어찌 것이냐 이렇게 시민들이 계속 우리를 달라들고 있다 하니까 야 전두환이가 쏴라 그런 거예요. 그랬는데 당하 그 진상이 안 밝혀지고 있어요. 그 나는 분명히 전두환이가 쏴라 했다고 하는 나는 증거를 들었으니까 말하는데, 그러냐 이 시민들이 계속 이렇게 군인 주둔지를 이렇게 나가니까 전두환이가 쏴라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면서 애국가를 부르고 죽었다네. 죽였어요. 말하자면 그 사살 시작이 애국가 부르고 사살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죽으면 죽었지 더 이상은 우리가 용납할 수 없다 해가지고 계속 죽음과 죽음을 넘어서 이 도청을 탈환한 거예요.
군부들이 장악하고 있는 도청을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시민들이 이 도청 앞 이 민주광장으로 그래서 다 모아왔던 것이에요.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대로 있을 수는 없지 않냐. 우리도 정말 싸워야 되겠다. 그래서 예비군 창고에 다 그 동사무실에 있는 예비군 창고에 가서 그 카빙 총인가를 끊어가지고 말하자면 그렇게 이제 그 사람들하고 싸운 거예요. 싸워 가지고 이제 그 카빙 총, 그 무기가 이제 중학생들도 끌고 다니고 말하자면이 이제 저거 군대들 물리쳐 버렸으니까, 예? 이제 우리가 우리 광주시를 다스리자 그런 심정에서 광주시를 우리가 수호하고 또 저 나쁜 군인들을 우리가 몰아내자. 그러면은 이제 미국 같은 그런 예를 들면 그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세력들이 우리를 도울 것 아니냐, 막연히 그런 생각을 내 생각인데 하고 용기 있게 그냥 싸운 겁니다. 여러분도 민주주의, 오직 민주주의를 이 시대의 과제로 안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